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막요리 박쉐프 이후에 정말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 문화의 전당에 왔는데요. 이 문화의 전당은 우리 중구민들의 문화 예술의 공간으로서 지금까지 많은 역할을 갖다가 해왔습니다. 오늘 이 문화의 전당에서 우리 아이들과 그리고 또 우리 가족들과 함께 재밌는 공연을 한다고 해서 왔습니다. 제가 오늘 우리 중구민의 가족들을 위해서 하우스 매니저를 자청하고 나섰습니다. 오늘 열심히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인증되었습니다.
자, 여기가 문화의 전당 일 층 별빛 마루입니다. 이 별빛 마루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시 공간인데요. 어, 여기서 각종 어, 공예, 그리고 서예, 안전시회, 그림 전시회, 여러 전시회들을 여기서 어, 개최하게 됩니다. 어, 평소에는 많은 관람객들이 오는데 오늘은 어, 전시회를 하지 않아서 어, 텅 빈 공간이네요. 여기에 그림들로 어, 또 예술품으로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 정말 멋진 공간이지 않습니까? 다음 전시회 때 꼭 여러분들이 오셔서 여러 작품들을 감상하실 수 있는 아주 멋진 공간이 별빛 마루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코스로 가겠습니다. 자, 이곳은 소리마루인데요. 이 공간은 아주 럭셔리하게 잘 갖추어져 있죠. 다이나믹하면서 섬세한 사운드로 음악을 감상할 수 있는 이 멋진 공간입니다. 우리 이 동아리들이 함께 와서 함께 음악 감상을 할 수 있는 어, 멋진 공간입니다. 저도 한번 앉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내가 듣고 싶은 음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중국인 여러분, 이런 공간 있는 줄 모르셨죠? 한번 와 보십시오. 편안하게 가족 단위로 함께 오셔도 좋습니다. 네, 여기는 어울마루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울마루에서는 소규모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담하지 않습니까? 아주 시설이 잘 되어 있고 또 방음이 잘 되어 있고 또 여기도 대공연장과 마찬가지로 조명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
예, 이곳 을마루에서는 소규모의 공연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 서울 어, 대학로에 가면은 마로니에 공원을 쭉 따라서 어, 골목으로 들어가면은 많은 어, 극장과 공연장들이 많이 나오죠. 거기는 이 시설의 한 어, 반 정도도 어, 되지 않지만은 많은 관객들이 이용하고 있죠. 아, 그러기에 비해서 우리 이 소규모 어, 공연장이라고는 하지만은 아주 어, 적절하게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예, 이곳은 하늘마루라고 하는데요. 아, 이 공간에서 자연을 그대로 어, 이용을 해서 어, 이곳에서 공연을 하는데요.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이거 어, 매표를 시작하면은 한 오 분 만에 다 끝나버립니다. 아, 그리고 또 어, 간단한 어, 식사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어, 어, 여기 차를 들고 계시는 분도 있네요. 어디서 많이 본 분 같은데 울산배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 이렇게 예, 낭만을 즐기는 분들이 주로 많이 찾는 곳이죠. 아마 명소라서 울산배가 여기까지 찾아와서 혼자 와서 좀 부끄러워서 아닌 걸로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멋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하우스 매니저로 변신해 볼까요? 가겠습니다. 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이건 모델.
음.